안녕하세요. 부모교육 전문가 아동문학가 임영주입니다. 오늘은 목욕하기 싫어하는 아이에게 읽어주면 좋은 그림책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그림책인데요. 어, 아이 샤워, 목욕, 세수시키기 정말 힘들다는 상담이 넘치는데요. 오늘 이 그림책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후 살펴볼게요. 까마귀가 사촌하자고 하겠다. 씻기 싫어하거나 목욕하기 싫어하면 어른들이 까만색의 까마귀에 빗대어 말씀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이 말이 속담처럼 내려오는 걸 보면 씻는 걸 좋아하는 아이는 예전에도 지금도 없는 것 같아요. 목욕하기 싫어하는 아이들 중에는 씻자고만 하면 막 자지러지게 우는 아이도 있고요. 아, 근데 막상 씻고 나면 좋아하면서도 그 과정이 귀찮은 거죠. 비누 거품이 눈에 들어가서 따갑고 불편했던 경험이 있는 아이는 머리만 감자고 해도 막 도망다니고요. 화장실 앞에서 거의 끌려가다시피 하며 억지로 들어가는 아이도 있고요. 안 씻길 수도 없고 육아 고민이 넘쳐납니다. 안 씻으면 지저분하다고 냄새난다고 말을 해봐야 아이한테는 그렇게 와닿지 않아요. 아이들이 물을 싫어하는 거 아니고요. 씻고 난 후에 상쾌함 모르는 것도 아닌데 물놀이라면 그렇게도 좋아하는 걸 보면 물이 싫은 거 분명히 아니거든요. 그래요. 씻는 과정이나 경험이 유쾌하지 않아서 그런 경우 많습니다. 그러니까 씻고 난 후에요, 긍정적인 느낌을 많이 많이 강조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참 좋겠죠. 뭐 어머, 세수하고 나니까 얼굴이 반짝반짝하네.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를 안아주면서요, 아우 향기롭다고, 너무너무너무 기분 좋은 향기가 난다고 이러면서 막 아이의 존재감을 쑥쑥 이렇게 올려주십시오. 참고 샤워하느라 애쓴 마음을 엄마 아빠의 이런 찬사로 보상해 주는 겁니다. 목욕탕이나 목욕통에 대해서 좀 더 재미있고 환상적인 느낌을 주면 어떨까 싶은데요. 어, 아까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던 이 그림책이요. 이 그림책을 쓰신 작가분 보면요, 아, 저도 동화 쓰는 작가지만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이렇게 기발하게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 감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목욕탕이 좋아라는 그림책인데요. 길쭉한 목욕탕, 둥글둥글 둥근 목욕탕, 나가는 길을 찾아서 헤매는 막 미로 목욕탕, 이렇게 생각조차 못했던 특별한 목욕탕 세계로 아이들과 여행을 하는 겁니다. 저도 이런 목욕탕에서 진짜 재미있게 놀고 싶어졌습니다. 아이들에게 다양한 목욕탕을 경험해서 목욕에 관심 갖게 할 수 있는 어떤 목욕탕이 좋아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그림책은 이렇게 시작돼요. 목욕탕에 따끈따끈한 물이 가득 찼어요. 자, 들어가 볼까요? 근데 잠깐! 만날 만날 똑같은 목욕탕은 지루하지 않나요?
그림책의 아이는 가끔은 특별한 목욕탕에 가고 싶다고 말합니다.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목욕탕과 그동안 전혀 상상해보지 못했던 목욕탕도 나옵니다. 별탕, 하트탕, 시소탕, 아, 닌자놀이탕, 분수탕, 동굴탐험탕 이런 데서 목욕하면 정말 얼마나 좋을까요? 저도 가보고 싶습니다. 아이들의 목욕탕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동화에는 아빠를 배려하는 목욕탕도 나옵니다. 날마다 지하철로 퇴근하는 아빠한테는 목욕탕 지하철이 어떨까요? 출근하는 동안 샤워를 할 수 있다니 상상만으로도 좋습니다. 우리 어른들도 그런 생각 하잖아요. 이게 그냥 쓱 들어갔다만 나오면 다 씻어지는 뭔가 있으면 좋겠다. 그러니 아이들이 씻기 싫어하는 것도 당연합니다. 어, 그림책 페이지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아이들이 재미있고 신기한 목욕탕을 보면서요, 목욕에 대해 친근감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아이와 함께 재미있고 신기한 목욕탕으로 떠나보세요. 이 그림책을 다 읽고 난 후에 우리 집 목욕탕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 하면서 목욕하기를 즐거워하는 아이로 변신하면 좋겠지만 아닌들 어떤가요? 목욕과 친해지고요, 흥미로워한다면 부모님께서 그림책 읽어주신 것 목표 달성입니다. 아이 목욕 좀 더 수월하게 시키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샤워는요, 잠자기 전에 시키지 마십시오. 잠자기 전에 씻기려면 더 힘들어요. 가물가물가물 막 잠이 오는데 씻자고 해요. 얼마나 귀찮습니까? 샤워는 식사 후에 아이의 기분 좋을 때 하는 게 좋습니다. 규칙적인 샤워 시간을 정하면 샤워 습관 들이기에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일곱 시 반에서 아홉 시 사이 이렇게 하는 거죠. 샤워하고 나서 잠옷으로 바로 갈아입히고요. 잠옷 입고 활동하다가 잠이 오면 자게 하는 거 좋습니다. 잠이 와서 짜증이 나는 아이에게 잠옷 갈아입히는 것도 여러분 해보셨죠? 만만치 않은 일이거든요. 샤워 후에 깨끗하고 상쾌한 몸에 뽀송뽀송 잠옷 입고요. 실내 활동하다 잠이 오면 침대로 쏙 들어가는 거죠. 목욕과 관련된 재밌는 그림책, 어떤 목욕탕이 좋아, 이거 읽고요. 아이들이 목욕을 놀이처럼 즐겁게 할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그림책은요, 목욕과 관련된 그림책으로 접근했지만요, 말씀드린 것처럼 부모님의 발문에 따라서 또는 상황에 따라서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우는 그림책으로 활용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까지 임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